세계가 지향하고 우리나라 정부가 주도하는 친환경 녹색 성장. 각 나라의 기업들은 이에 걸맞는 기술 개발을 필수적으로 진행하고 있는데요. 나처럼 환하게 비춰주는 조명 분야에서도 이 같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제 빛은 LED로 통하는 시대입니다. 글로벌한 경쟁력, 저희의 기술력에서 시작되고 있습니다.
백열등과 형광등, 그 외 전기로 작동되어 왔던 조명 분야. 발광 다이오드로 일컬어지는 LED 조명의 기술 개발은 많은 분야에 편의를 가져다주고 있다.
차세대 조명으로 각광받고 있는 LED 조명. 보통 일반적으로 쓰이는 조명들은 저효율적인 부분들이 많아서 점진적으로 퇴출되고 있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습니다. 미래 조명의 선구자라는 별명이 있을 만큼 LED 조명은 앞으로 수요가 급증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2015년 세계 LED 조명 시장은 1,000억 달러 이상을 기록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호황 속에서 저희는 꾸준한 기술 개발과 연구를 통해 고효율 고품질의 LED 조명을 생산하고 있고요. 현재 국내외 조명업계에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LED의 고휘도화와 가격 인하가 가속화됨에 따라 전 세계적으로 보급 시기가 앞당겨질 것으로 추측하고 있다. 주요 선진국에서는 고효율 조명 사용과 온실가스 절감 대책을 적극 추진 중으로 이에 LED 조명은 전력 소모 방지와 온실가스를 줄이는 친환경적인 조명으로 각광받고 있다.
이산화탄소 1톤은 30달러의 경제 효과를 가지고 온다고 합니다. 그만큼 LED 조명을 사용하면 환경뿐만 아니라 국가적으로도 굉장히 이익이라는 것인데요. 우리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는 가로등에도 LED를 적용할 수 있다면서요?
네, 맞습니다. 저희는 LED 가로등용 구동 드라이버를 탑재한 가로등을 제작하고 있는데 전원 효율이 90% 이상이며 등기구의 발열을 최소화합니다. 또한 광효율을 향상시켜 에너지 절감과 최적의 조명을 구현하고 있습니다.
과전류, 과온도, 과전압 보호회로의 채용으로 LED 광원의 신뢰성 향상과 색좌표 드리프트 변화를 최소화한다. 일반 조명을 사용했을 때보다 전기료가 월등하게 절약되어 경제적으로도 우수하다.
형광등도 LED로 만드신다고요. 가정에서 쓰이는 만큼 그 효과를 직접적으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기존 형광등 대비 전력 소모가 30% 이상 줄어들며 정전류 회로를 채택하여 밝기를 유지하고 장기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등 LED 형광등의 장점은 나열할 수 없을 만큼 많습니다. 특히 피부에 유해한 적외선과 자외선 방출이 없어 인체에 무해하며 수은과 납 성분을 포함하지 않아 친환경적입니다.
평균 수명 4만 시간 이상을 자랑하는 LED 다운라이트 조명은 교체 주기가 길어 유지 보수 비용이 절약된다. 또한 높은 색 균일도와 눈부심 현상을 감소시켜 편안한 조명을 구현한다. 화려한 색감으로 시각을 자극하는 경관 LED 조명도 제작해 고객이 원하는 색감과 디자인에 대한 맞춤형 모드를 공급하고 있다. 이는 장식, 진열장, 간판 제작 등에 사용되며 예식장 및 건물 외관 장식에도 분위기 조성을 위해 설치되고 있다.
저희는 고품질로 고객 감동을 실현하기 위하여 납기를 준수하고 ERP 업무 전산화 서비스를 시행 중이며 제품의 불량률 제로를 실현하고 있습니다. 자체적으로 사내 안전교육과 전 사원을 대상으로 품질 교육을 실시해 더욱 체계적이고 완성도 높은 제품을 생산 가능케 하고 있습니다. R&D에 대한 적극적인 투자 결과 저희는 다수의 특허와 ISO, 고효율 기자재, KS 및 KC 인증 등을 획득하였으며 조달청 우수 제품 등록 또한 완료하였습니다.
오랫동안 쌓아온 기술적 노하우를 바탕으로 이들은 현재 해외 시장 개척에 주력하고 있다. 국내를 넘어서 해외 각국의 기술력을 선보여 대외적으로 입지를 굳건히 하고 있으며 조명 관련 분야의 인프라를 구축하여 다양한 첨단 제품을 개발하고 있다.
저희 회사는 글로벌 시장 진출을 목표로 현재 일본, 동남아시아 등 해외 시장 확대를 위해 현지 법인 설립 등 공격적인 마케팅 전략을 추진하고 있으며 국내외 시장의 수주 확대를 위한 영업 대행 제도를 도입 운영 중에 있습니다. 세상의 모든 빛은 LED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에너지 절감 및 탄소 배출량 감소를 위한 핵심 기술 개발로 지구 환경 개선을 선도하는 최고의 친환경 녹색 기업이 될 것을 약속드립니다.
현대사회의 빛과 소금이 되는 기술력. 고객이 요구하는 솔루션을 공급하며 해외 각국에서 대한민국의 이름을 알리고 있다. 21세기 신뢰받는 우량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는 이들의 발전된 내일이 기대된다.